이번 양평 조안간 고속도로 개통으로 가장 기대를 모으는 것은 국도 6호선과 45호선의 교통정체 해소 효과입니다.
여기에 덧붙여 IC 주변 관광지에 대한 접근성과 또 주민 불편 해소에도 관심이 모아집니다. 계속해서 신승훈 기자입니다.
남양주시에서 양평군으로 연결되는 국도 6호선. 남한강변을 따라 이어지는 드라이브 코스로 각광을 받고 두물머리와 세미원 등의 관광지와도 연결됩니다. 때문에 주말이면 심각한 교통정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번 양평 조안간 고속도로는 이 구간의 교통량을 분산시킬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큽니다.
교통체증이 완화되고 앞으로 2031년까지 있을 서울 양평간의 고속도로가 완공이 된다면 이런 문제들이 다 해소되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 세미원이 국가정원화되는 데는 아주 큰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직 고속도로와 연결되는 도로의 확대가 뒤따라야 합니다. 두물머리 IC의 경우는 양평군의 군도 1호선과 연결되는데 도로 폭이 좁고 주변 마을과 인접한 탓에 사고 위험성도 높습니다.
첫째는 도로 확장. 도로 확장이라든지 아니면은 인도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거. 마을 주민이 지금 한 700명 되는데 거기에 어린이 0세부터 18세까지의 인원이 지금 120명에 달하고 있어요.
조안 IC와 이어지는 45번 국도 주변에는 물의 정원을 비롯한 관광지가 다수 분포하고 있어 관광객이 몰릴 경우 45번 국도가 정체되고 주민들의 이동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그간 상수원 보호 등의 이유로 중복 규제를 받아온 조안면은 도로망 개선에서도 어려움을 겪었던 탓에 이번 고속도로 개통에 거는 기대가 큽니다.
다산유적지, 수종사 이런 물의 정원 아주 좋은 곳이 많아요. 근데 사람들이 오기가 교통편이 엄청 어려웠어요. 그런데 이번 제2순환고속도로 생기면서 우리뿐만 아니라 외부에서 들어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교통면에서는 좋아졌다고 봐야죠.
한편 두물머리 IC와 조안IC 설치에 양평군과 남양주시가 각각 120억 원과 322억 원의 예산을 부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신승훈입니다.